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대머리의 그림장 보는 노하우나 이런 것 좀 잘. 안녕하십니까, 대머리입니다. 자, 오늘 제이의 서막, 오늘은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 용호 드래곤 타이거라고 하죠. 자, 오늘은 용호 게임 좀 설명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드 금액 오백만 원 준비했고, 오늘도 대머리 욕심 안 부리고 윈컷 딱 두 배 도달하면은 자, 여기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들어오는 방 같은 경우에는 장줄이 안 뜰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좀 호 베팅 들어갔고, 좀 오늘 또 이제 큰맘 먹고 온 거기 때문에 좀 오늘은 시원시원하게 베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끝나기 무섭게. 그래도 다행이죠. 금액 조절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큰 타격은 없고, 이번에 좀 약간 깡치기 느낌으로다가 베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게 오래된 게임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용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에이스가 가장 낮은 숫자고, 자, 영어 K, K가 가장 높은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아, 자, 괜찮습니다.
Congratulations.
자, 멘탈 잡고 다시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배팅해주면서, 자, 이번엔 줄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제이큐케이 이렇게 높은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래곤 타이거 같은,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단점이라고 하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요 부분입니다. 제가 말끝나기 무섭게 진짜 딱 타이가 나와줬는데, 타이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만 돌려봤습니다. 이게 진짜 무슨 법이냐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뱅커 수수료라고 하죠. 뱅커 수수료를 여기는 안 뗍니다. 이거는 그냥 두 배를 똑같이 돌려봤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을 오십 퍼센트만 돌려받는 시스템으로다가 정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어우, 자, 줄 타자마자 바로 먹었습니다. 다행이네요. 자, 이번 거 부러졌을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 등골이 정말 오싹합니다. 와, 이번 거 부러졌으면 여러분들 시드 금액이 얼마 없기 때문에 정말 그때는 깡치기 들어갔어야 됩니다. 뭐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안 돌아보고 깡치기 했겠죠. 자, 에이스. 자, 제가 용을 베팅을 했는데 에이스가 떴을 때는 여러분들 답대가리가 없는 겁니다. 에이스가 가장 낮은 숫자라고 얘기를 드렸죠. 와, 정말 한숨이 팍 나오네. 에이, 모르겠다 진짜 이거는. 아유, 그냥 올인 받겠습니다. 자, 남자가 또 배포가 있어야 크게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금액 조절해봤자 좀 뭐 리스크도 있을 것 같고. 자, 잭슨. 그렇지.
와, 잭슨이 높은 숫자죠. 와, 깡치기 성공하면서 시드금에 똑같이 원금 찾아왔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싱글 그림 보고 호 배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여러분들 뭐 금액 조절 부분이나 아니면 그림장을 어떻게 보는 것인지 조금 이런 식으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ing tiger, red dragon,
자, K. 아, 아니, 지금 호에 배팅을 했는데 앞에 용에서 K를 까버리면은 이거 뭐 어떤 기분으로 봐야 됩니까?
red
와, 정말 미치겠습니다. 어, 이것도 장줄인지. 자, 용에다가 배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와, 벌, 조금 살짝 무섭네요. 이게 올라가지를 못하다, 못하다 보니까, 와, 이게 살짝 무섭네요. 근데 제가 지금 배팅 금액이 아무래도 세다 보니까, 아, 이?
tiger, tiger, tiger,
야, 뭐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아, 나 정말 미치겠네. 아니, 오랜만에 드래곤 타이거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으면은, 아, 조금 줄 수도 있지. 아, 지금 두 번째 깡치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부러지면은 영상 이거 보고 지금 발 닦고 잠이나 자러 가야 돼요. 제발. 진짜 딜러야 부탁한다. 오, 아, 오가, 아우. 그래도 타이거 에이스 떠주면서, 에이스가 가장 낮은 숫자인데 에이스 떠주면서, 와, 다행입니다. 진짜. 와, 지금 요단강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번째인지. 자, 일이일이 그림 보고 용에 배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그림장 보는 디테일 아니겠습니까? 또 이 대머리 같은 경우에는 또 한 번 이 그림장 잘 보면은 십 연승, 십오 연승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대머리의 그림장 보는 노하우나 이런 것 좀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Snuck the dragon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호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니죠, 아니죠. 이 대머리 또 프로 아니겠습니까?
tigers.
통수 구간이라는 냄새가 살짝 납니다. 자, 큰맘 먹고 용에 배팅해 주었습니다. 자, 육 대 육 점이면 그렇지.
Tiger,
호가 또 이 점 떠주면서 그렇죠. 자, 벌써 천만 원까지 윙크 두 배 도달했는데, 자, 연승일 때는 또 끝까지 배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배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부러지면은 계속 배팅해주도록 하고, 먹었을 때는 진짜 훌훌 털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three,
육 점, 아, 육 점 불안한데? 이 점, 그렇지! 상대방 지금 연속 이 점 몇 번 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윙컷 두 배 살짝 오버하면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설명 뭐 많이 한 것 같지도 않고, 어, 몇 번 배팅한 것 같지도 않은데 좀 이렇게 요단강 왔다 갔다 하면서 마무리 졌습니다. 자, 이렇게 드래곤 타이거 설명드렸고, 타이거도 설명드렸고, 앞으로도 좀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 많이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좀 좋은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